충남 서산의 양귀비 꽃밭 되겠습니다. 어제는 동부 전통 재래시장 주차장 뒤편의 작약꽃밭에 이어서 오늘은 충남 서산의 마을, 한 마을에 예, 붉은 꽃 양귀비, 예, 마치 빨간 나비가 예, 풀 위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날개짓 하는 것처럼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예, 꽃밭입니다. 오늘 이제 아침에 이제 오늘이 이제 오월 육일인데요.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예, 조금 이제 일, 일을 하고 나서 오후 들어서 이제 비가 그쳐 가지고 마을 한 바퀴 또 이렇게 산책하다가 동네 이제 마을에서 꽃, 붉은 꽃밭을 발견했어요. 지나가다가 야, 저기가 왜 이렇게 울긋불긋하지 해서 이제 보니까 양귀비 꽃밭이더라고요. 아, 하여튼 서산 태안은 마을마다 사람들이 입구에 꽃을 많이 심어 놔 가지고 다양한 꽃들을 이렇게 돌아다니면 볼 수가 있어요. 물론 대-, 다른 도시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저는 이제 꽃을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꽃은 워낙에 이제 이 색상이 화려하고 이제 화사하다 보니까 지나가다 보면 예, 관심을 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나 남자나 예쁘게 치장을 하면 한번 이렇게 쳐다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에서 양귀비가 붉게 자기의 존-, 존재감을 알리고 있기, 있기에 어, 저게 뭐지 하고 저도 와본 거죠. 아, 충남 서산 양귀비 꽃밭, 네, 너무 좋습니다. 아, 어, 대충 위치를 말하면 하여튼 서산 목장 가는 길에 있습니다. 이미 이제 다른 분들이 많이 와서 보고 간 것 같아요. 여기 꽃밭에 길이 나 있는 거 보니까요. 규모는 한 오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규모는 한 오백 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양귀비가 보면 붉은 것도 있는데 좀 약간 연한 분홍이나 하얀색을 띠는 또 꽃도 약간 보이네요. 그리고 개화율은 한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된 것 같아요. 아직 덜 핀 게 많기 때문에 오월 중에 계속 필 것 같습니다. 어제 작약에 이어서 오늘 충남 서산 태안의 예, 꽃 소식, 오월의 꽃 양귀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쪽에 아주 그냥 화사하네. 저쪽에도 해가 많이 길어졌어요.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정도 되어 가는데도 어, 대낮처럼 밝아가지고 그래도 영상을 담는데 그렇게 화면이 어둡게 보이지는 않네요. 다행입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이런 모습도 또 다, 담아야죠. 아, 예쁘다.
감사합니다.